<laughs>
185도 안 닿는데 어떻게 시작을 해요?
어떤 스윙을 하면 이렇게 위로 갈까요?
이렇게 당기면 저기 닿아요, 샤프트가. 자, 그럼 저희가 아이언을 봤다면 이제 드라이버를 한번 봐봐야 될 텐데 드라이버를 한번 볼게요.
네. 네.
근데 그 전에 드라이버는 혹시 고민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 훅 나는 경우가 많은데 어제도 라운딩을 갔다 왔는데 어제는 또 슬라이스가 나서 <laughs> 약간 와이파이 <laughs> 구질이 네, 가끔 가운데도 나오고.
<laughs> 그지를
네.
가끔 가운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우와. <laughs> 가끔 가운데가.
아, 네.
<laughs>
지금 가끔 방금 아이언 레슨을 받고 치니까 제가 아까 촬영하기 전보다 잘 맞는 것 같아요.
오.
방금 아이언을 조금 하고 했더니
<laughs> 네. 약간 받치는 느낌이 혹시 동일하셨나요?
네, 그거 받치기도 했고 아까 몸이 좀 나간다고 해서 조금 이렇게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려고 하는 게 지금 몸에 좀 익었나 봐요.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너무 낮다.
네. 지금 여기 측면에서 많이 보여지고 있는 문제점이 이 왼팔꿈치의 로테이션이 아예 없고 클럽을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조금 많아요.
네. 음. 아, 네네.
네, 그래서 이 왼팔 로테이션은 백스윙 올라가셨다가 임팩트부터 팔로우스루 때까지 이 배꼽이 명치랑 팔꿈치랑 같이 붙어져 있다라는 느낌으로 같이 이렇게 회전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쵸? 다시 한 번 더.
음.
저처럼 이렇게 같이 회전. 그쵸? 이때 저희가 척추각이 숙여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리시잖아요.
네.
들리시면 안 되고 오른쪽 어깨는 조금 낮게 유지해 보실게요.
음.
하나, 둘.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둘. 네. 그런 느낌으로 클럽을 한번 휘둘러 보시면 로테이션.
네. 음.
자, 아까 여기까지 하셨던 느낌 있죠?
네네네네.
거기까지만 이렇게 해서 멈춰 보실게요.
아, 네.
둘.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서 있잖아요. 저한테 왼 팔꿈치가 안 보여야 돼요.
음.
저한테 팔꿈치가 보여진다는 건 여전히 당기고 계신다는 거니까 이렇게 넘겨서 안 보일 수 있게.
아, 네네. 음.
그쵸. 안 보여요. 좋아요.
음.
네. 자, 스탑. 이 상태에서 다리가 살짝 더 이렇게 떼지셔야 되고 체중.
이렇게 넘어갔잖아요.
네.
팔로스루 하시고 피니쉬는 그냥 이렇게만 내려오면 돼요.
음,
팔꿈치는 이제 여기서 더 움직이실 필요 없이 내려온 상태에서 회전이 되면 이 피니쉬가 이렇게 안으로 딱 받쳐진 모습으로 끝나실 거거든요.
네.
기존이 약간 이렇게 되셨다면?
네.
피니쉬까지 한 번에 연결해서 공을 치지 마시고 지금 저처럼 백스윙 올라갔다가 넘기고 그 다음에 피니쉬 이렇게 가는 연습을 하시잖아요.
음,
그러면 왼 팔꿈치가 되게 모아져서 계속 피니쉬까지 유지된다라는 느낌을 잘 느끼실 수가 있을 거거든요.
네.
갔다가 로테이션 한번 하고 피니쉬 갔을 때 저 지금 왼팔 보면 되게 많이 안으로 젖혀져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런 피니쉬를 만들려고 해주시면 치킨윙을 좀 쉽게 잡으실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러고 그쵸, 거기서 팔꿈치를 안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얘를 넣어준다라는 느낌으로 안쪽으로.
아, 네네네.
다시 팔꿈치만 넣어보세요. 그렇죠. 그렇게 되게.
아, 팔꿈치가 자꾸 살아나네요.
그쵸. <laughs> 다시.
네. <laughs> 아,
그래서 좀 힘을 빼시고 갖다 이렇게 툭 맞추고 그 다음에 젖혀주는 느낌으로.
네.
세게 안 치셔도 되니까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음, 아, 네.
끊어서 치고 젖히고. 오, 잘하셨어요. 그런 느낌으로. 네. 오케이.
음,
물론 지금 세게 치진 않으시니까 아까보다 비거리는 줄었지만 아까는 굉장히 이렇게 잡아 당겨서 공을 좀 잘 친 느낌이라면 지금은 조금 뭔가 털리는 느낌이 나요.
음, 네. 아, 네네. 음,
드라이버는 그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
<laughs>
어,
185도 안 닿는데 어떻게 스윙을 해야 돼요?
어. <laughs> 어떤 스윙을 하면 이렇게 위로 갈까요?
이렇게 당기면 저기 닿아요, 샤프트가. <laughs> 그죠?
아, 왼팔 꿈치를 또 생각을.
<laughs> 그쵸. 그래서 제가 아까 이게 끊어서 연습을 하라고 말씀드린 게 사실 한 번에 하기에는 느낌이 너무 안 오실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다시 끊어서 한번 쳐보시면은 넘기고 그러고 좀만 더 받쳐볼게요. 오케이. 딱 이 귀 라인에서 요렇게 딱 받쳐지게 지금처럼.
음,
얘가 이렇게 벗어나잖아요.
네.
요게 좀 당긴 모습이에요.
아, 네.
그쵸. 이렇게. 오케이.
음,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옆에서 살짝 정리를 해드리면 아까는 피니시 하셨을 때 백스윙 이렇게 올라갔다가 탁 치고 이 손이 이렇게 뒤로 튀어나왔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왼쪽 귀 바깥쪽으로 이렇게 팔꿈치가 튀어나가게 되면 치킨윙이 많이 발생하실 수밖에 없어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아이언이랑 백스윙 가는 느낌은 동일하지만 이 팔로우스루 때 왼팔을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셔야 하고, 저 지금 피니시 때 보면 이 팔꿈치가 왼쪽 귀를 벗어나지 않잖아요.
네. 음, 네.
얘가 항상 안쪽으로 딱 쪼아져서 이 선을 넘어가지 않게끔 연습을 해주시면 이 팔이 당겨지는 느낌을 훨씬 줄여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딱 받쳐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연습을 한번 해주시고,
와. 빛으로 번져와
드라이버도 제가 이렇게 치킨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좀 어떠셨나요, 느낌이?
제가 이 왼팔꿈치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스윙이 일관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일관된 스윙을 하려면은 이 팔꿈치도 <laughs> 일관되게 접어져야 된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로테이션 신경 써주시고 항상 몸이랑 같이 이 로테이션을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습장 가세요. 저한테 오세요.